오늘은 럭키 PVP 대신 탱크인데요. 럭키 PVP 대신 탱크 피브이피인데 왜 럭키 피브이피가 아니냐면은 영상이 날아갔어요.
음, 특별편. 여러분들 그냥 특별편이라고 생각해주세요, 그냥.
어차피 비밀편은 방송 다시 보기 예 아마 남아있을 거니까
예.
오케이. 그러면 시작할까?
보시고요.
아, 갑시다.
네,
Let's
그럼 이제
이거 이거 들어봐.
get it.
시작합시다.
이거 이거.
아,
이걸 들고 우클릭하면 돼.
어.
됐어. 아, 그리고
음.
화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그 화면은 내가 봤는데 어딨냐 이거. Over. Shut up. 어? Shut up? 이거 아닌데? Third person.
어, 뭐야.
어? 스노우 왜 나가?
뭐야, 나 왜 나가지?
시프, 시프트니?
Overhead 여기 있다.
아, 됐다.
어.
그 shift 누르면 안 돼.
오케이.
그리고 그 이거 이거 화면이 가장 편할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쳐서 없으면은 이미 오버헤드 상태인 거거든.
음흠.
이걸로 세팅 잡아서 플레이해.
아, 됐다. 아, 이제 좀 편하네.
그리고 탄 쏘는 거는 우클릭이야, 우클릭. 그 핫바에 아이템들 있지.
음.
어.
그거 휠로 옮겨서 아이템 쓰면 돼.
어어.
어, 어,
어어.
이십 점 내기다. 어, 잠깐만.
오예.
이건 좀 위험한데? 제가 좋은 포탄이 있구나. 어우, 야, 야, 야.
어, 이거 지뢰구나.
터트리기. 터트리기.
어, 뭐야.
터트리기. 아!
어. 눈씨, 그나저나 그걸 안 먹.
아, 스노우 독주.
어허.
목표는 누구? 타겟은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아, 아싸.
아! 아이! 내 거!
나 완전 안 죽었다.
바로 지뢰를 깔아버리네.
아니, 아니, 나 안 깔았어. 스노우 거야.
여기 지뢰 왜 이렇게 많아? 그 아이템을 잘 쓰는 아이템 술사 같은데.
아이, 그쵸.
따따따따따따따 따라라따따따따.
그렇지.
아야!
어.
아, 쟤 부활을. 아, 부활템이 있어? 이 자식.
부활템 있어, 여기에?
너 방금 부활 썼잖아.
아, 그래. 나 몰라.
근데 아이템 세팅을 좀
어어.
오,
바꿔야겠다. 좀 더 잘 나오게.
오케이.
오, 오.
어.
그렇, 아이씨.
어어. 어어.
아, 그렇, 아이고야. 어허.
어?
아, 아, 내가 죽인 줄 알았네.
오예. 아, 뭐야.
어우씨. 해리 어딨어, 얘.
지금 동점이야.
오케이.
오,
아하. 그 아이템 좋은 거 쓰시나 보.
부활 있는 놈부터 없애야겠지.
아, 쟤 부활 뺀 거 아니었어?
아니야, 안 뺐어.
오케이, 오케이. 목표는 누구?
스노우요. 어?
어,
너요, 너.
어?
아,
어?
어, 구경잼.
아,
어?
아,
어?
오,
어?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죽였어, 죽였어.
어, 뭐야.
오케이.
어,
스노우가 거리가 멀어서 말이지. 자네가, 어이씨. 자네가 한번 죽어줘야겠어.
그거이? 너가 죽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뒤에 있다.
어, 저 있다. 아, 스노우 쟤 homing만 계속 쏴. 너 homing 몇 개야?
에, 오.
어?
대시! 아, 잠만. 아으씨. 아이템 써야 하는데, 씨.
맞서 싸워라, 스노우.
가서 싸우고 있다.
도망치지 마!
아, 아,
어허!
아, 잠만.
저 압도적인 일 등을 없앨 거다.
페리야, 지원! 오케이. 잠만, 지금 내가 지금 따라가고 있어.
어, 어,
아이씨, 야, 일단 쥐, 지뢰, 제, 지뢰 제거.
어,
오,
야, 쟤 지뢰 조심해라.
오케이, 오케이.
어, 위험한데.
퍼져라! 아!
아야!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쟤 자꾸 삼 점 앞서고 있어. 아까부터. 야, 스노우 어딨냐? 저 있다.
내 쪽, 내 쪽.
오케이, 오케이.
어허, 어허.
봤어, 봤어. 확인, 확인. 너 그쪽에서 들어가. 나 반대쪽에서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
스노우,
어, 야, 너도 지뢰?
지뢰 설치해.
나 더 있어. 아,
아야!
오케이.
그렇지. 잠깐만, 스노우 아직 이 점이나 더 많아.
어, 스노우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봤어, 봤어. 확인. 나 반대쪽에서 들어갈게.
아, 진짜. 여기까지 꼭 피를 봐야겠어?
봐야지, 그럼.
어이, 어이.
안 봐야겠냐?
포기하시지.
아,
어, 할로나이트로 다져진 피지컬이란 말인가.
그렇다.
어.
나 지, 만신전이라는 지옥을 겪고 왔다. 근데 아직도 못 깨고 있지.
그건 지옥 겪은 게 아니잖아. 지옥에 살고 있는 거지.
그렇지!
아! 뒤에서 노렸어.
이게 이제 일 인칭의 단점. 뒤를 못 보지.
에이, 에이.
어딨어?
어, 어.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오예.
아, 오케이, 오케이, 봤어. 지금 봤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렇지! 어, 잠만, 잠만, 잠만. 어, 오케이, 피해.
스노우 좀 멀리 나왔나 본데, 이거?
어, 아, 쟤 왕관 있어서 보일 거야.
어?
그렇지! 우린 팀이 아니야. 협력 관계일 뿐이지. 너무 믿지 말라고.
믿은 적은 없는데.
가- 그런 사람한테 감히 뒤를 내, 어이씨, 잠만. 어허. 아씨, 뭐야.
예사시였는데.
<coughs> 오, 대시.
아,
어, 뭐야. 대시 쓰고 죽었어. 아, 트리플.
<clears throat>
<laughs> 독주.
어, 뭐야. 뭐야. 아, 오케이. <coughs> 너라도 죽여서 내가 좀 득을 봐야겠다.
아!
아,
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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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스노우, <clears throat>
어, 야, 야, 야!
아싸! <laughs> 예사시였는데.
오케이.
아, 봤는데.
아,
아, 내 거.
이 녀석의 죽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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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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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야, 야, 오, 피했어, 피했어.
어? 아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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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 둘이 싸워, 난 감.
기대해볼까?
아이씨.
어, 이거 뭐지?
아, <laughs> 아이씨.
아,
들켰다. 오! 벌써다.
어,
아, 이게 플스구나.
근데 저건 직접적인 데미지는 없어. 아우, 진짜.
아,
뭐야, 젠, 아이, 젠장.
스노우비.
이십 점. 바로 이거지.
오케이, 다들 나와봐, 나와봐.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아, 헤이.
피지컬이, 어, 음, 그, 그래요. <laughs>
왜? 난 애초에 피지컬 자체가 없는 사람이야.
오케이. 일 대일 목숨으로 한번 가볼까?
딴따란. 오.
오, 쉣. 어?
아이템, 뭐야. 높은 거였네? 아까가 아이템이 가장 높게 스폰되는 거였거든? 근데
어, 오케이.
음.
아이템이 좀 적지 않았어?
뭐, 아니, 난 그렇게까지. <laughs>
그래?
그렇게까지는 아니야.
그래?
적당하다 수준인데.
나만 아이템이 없었던 거였어?
어.
오케이. 그럼 바로 가자.
상자를 못 열어.
시작!
아, 어,
어, 뭐야. 스노. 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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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싸? 어, 난 일로 들어가. 어, 야, 잠만.
어, 실수로 나갔다.
아!
아,
시프트 눌렀어.
어, 뭐야.
힘내라.
뭐야. 갑자기.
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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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프트 실수 눌렀어.
난 여기로 쏴.
자, 스노우 선수, 혜성 선수의 뜨거운 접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둘 다 서로 못 맞추고 있어요.
어, 난 도망을 쳐.
혜성 선수 도망가고 스노우 선수 추격을 합니다.
어어어?
아, 스노우 선수 아깝게 탄이 빗나갔고요. 아, 탄이 또 빗나갔고요.
아이씨, 내 거 부수지 마.
스노우 선수 특별, 특수 탄환 쓰지만 혜성 선수 안 맞고요.
어이씨. 어, 어,
지뢰 설치. 혜성 선수 스노우 선수에게 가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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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자, 서로 지금 <laughs> 아직까지 스치지도 못했는데요.
어, 잠깐만. 어, 큰일 났, 큰일 날 뻔.
자, 야.
어, 어, 그렇지!
저, 저 탄환 진짜 개사기.
하하하. 이건 되게 빨리 끝나네.
터지는 게, 터지는 게 진짜
음흠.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팀 Eliminate?
어?
Elimination? 이거 해볼까?
그래?
엘리미네이션?
이거 목숨 한 개.
아하.
오,
근데 이거는 에이아이 들어있는 거.
오, 해보자.
맵은 이걸로 갈까?
아, 오케이.
오, 좋다.
아니면은 풀 맵? 이렇게 써도 되고. 가운데만 아까처럼 가운데만 빼도 되고 이 양옆에 없는 것도 되고. 어 뭐야 저 어몽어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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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와, 어몽어스. 아니면은 요런 것도 있어. 이렇게 꺾어서 가는 거.
아, <clears throat> 꺾어서 가자.
오, 이건 좀,
어?
응?
꺾어서 가자.
아, 해보자, 그래.
그래? 그럼 이걸로 가요.
어?
어.
오, 지그재그.
오케이 이걸로.
음흠.
네. 자, 팀 들어가.
자야!
자, 얘들아, 저 가야락한 빨갱이들을 처리하러 가보자.
자, 이거 목숨 한 개니까 조심하시고.
거의 그쪽 짝 애들은 북한인 거이지?
예.
어, 뭐야. 페리랑 스노우 왜 저기 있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아, 깜짝이야.
뭐이?
야, 한 명 죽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때마다 새 게임 시작인 거야.
아,
아하.
스노 너 죽었어?
아니?
아, 에이아이 죽은 걸 거야.
아, 에이아이.
근데 왜 내가 홀로 싸, 홀로 석이냐, 나는? 아씨!
오예!
에헤이, 관전해야. 아니, 스노우, 스노우랑 우리 둘 아니었냐고, 대결.
아, 깜짝이야.
어어, 씨피유 하나 들어왔다.
안 돼!
오, 스노우 죽었다.
러브샷.
아, 지금 삼 대 삼이야, 삼 대 삼.
러브샷이.
어,
<clears throat>
파이팅. 파이팅.
얘들아, 저기는 한 명이 나약한 인간이라서 우리가 전력상 더 높아.
어. <laughs>
파이팅.
밀어붙여.
페리야, 아이템을 막 사용해. 페리야.
매우 맞는 말.
안 돼! 씨피유 원 죽여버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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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우리 잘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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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리야,
우리 씨피유 원.
어,
위험하다. 빨리 아이템을 뭐라도 사용해.
어, 어,
저 나약한 인간 죽여버려.
안 돼!
아,
그렇지!
<laughs> 페리야.
자, 밀어붙이자.
아,
야, 우리 씨피유 원 잘한다.
이 대일?
예샷을 해. 씨피유 투.
이 대일이야.
가라, 씨피유 파이브. 안 돼,
어, 이걸 이기네.
오케이, 오케이.
씨피유 원.
안
아, 아깝다.
그렇지.
돼!
야, 우리 씨피유들 봤냐?
맞다. 혜성아, 이거 혹시 씨피유들끼리 싸우는 것도 구경할 수 있어?
아.
어, 어, 가능해.
어, 해보자. 한번
오.
아, 오케이.
씨피유들끼리 한번. 그냥 씨피유, 어, 어.
아까랑 똑같은 게임?
그냥 씨피유 대전만 보고 싶어.
오케이. 팀 eliminate로 하고, 이렇게 하고, 에이아이 세팅을 좀 그럼 늘려볼까?
둥글게 둥글게
이거 에이아이만 구경하는 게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
빙글빙글 돌아가며
아, 그러면 방법 있어.
어, 오케이.
춤을 춥시다.
자, 그럼 너희 둘은 구경해.
오케이.
응?
내가 참전한다.
어라.
자, 레드랑 블루 왔고요.
어허.
자, 우리 블루팀에 씨피유 원 있냐? 아, 씨피유 투랑, 오, 씨피유 파이브 있다. 오케이. 우리 팀 씨피유 파이브 있다. 아까 마지막 승리자.
자,
스타트까지 일 초 남았고, 오케이, 기. Good luck. 사 분 동안 진행되네.
코드 넘버 세븐.
자, 잠입 중.
자, 레드팀은 지금 집 근처에 있고요.
화이팅, 화이팅. 우리 이기는 편, 우리 편.
블루 한, 혜성 선수 가고 있습니다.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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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를 설치해?
자, 블루 쪽과 이제 레드 쪽 반대쪽 길에 에이아이
어, 오케이.
오.
만 저점이 있을 것 같고요.
처리.
아, 아쉽게도 저점은 없네요. 지금
씨피유 텐 봤다.
에이아이들끼리 저점이
오케이, 씨피유 텐
오.
없어요, 현재.
처리.
어어어! 블루랑 레드 만나고 있어요. 만나고 있-, 어, 만났습니다. 아, 블루 한 명 없어졌고요.
어씨, 우리, 야, 블루.
자, 삼 대 삼이 갔는데 블루 두 명이 없어지고,
어, 다굴 나간다. 다굴 나간다. 다굴 나간다. 다굴 나간다.
어, 블루 한 명 대시로 하는데 이엠, 아, 레드가 부활이 있었고.
오케이.
오, 죽었어.
자, 자, 블루가 지금 엄청 죽어가고 있거든요.
어, 잠깐만, 이엠피. 안 돼, 안 돼, 안 돼. 어허, 내가 캐리 중이야, 얘들아. 걱정 마.
자, 레드는 지금 세 명, 세 명 남아있고, 블루가 살짝 많은, 많습니다.
간다. 아이, 아이템 좀 먹어야겠다. 내가 한 네 마리 정도 죽였거든?
자, 블루 일곱, 레드
지금
어.
둘.
쌉 캐리 중.
이제 레드.
레드 어딨어?
<laughs> 이제 레드가 됐다.
저기 있다. 봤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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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
가자.
범위백사다가 도망치는데.
일, 이 대 일, 이제 희세, 혜성이가 이제 지원하러 오고 있고요.
나 아까부터 계속 죽이고 있었어.
양각이다, 양각.
넌 뭐야? 어? 어?
어.
어? 어? 야, 얘 부활 있다.
어, 이 대 일, 이 대 일 아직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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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레드는 씨피유 삼과
어, 어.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씨피유 팔입니다.
오, 심상치, 오!
그렇지.
오케이. 레드 이제 한 마, 한 마리.
야, 레드 어, 레드 어딨어, 얘.
레드 한 마리.
자, 블루와,
여기 있다. 씨피유 쓰리, 오케이. 넌 내가 특별히 기본탄으로 상대해주지.
자, 저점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그의 마지막 유언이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사 대 일이거든요. 자, 부활.
어, 야, 얘 부활 있다. 안 되겠다. 호밍 써. 그렇지.
<laughs> 블루팀 위.
블루 승리.